오늘 선발 라인업 함께 살펴드리죠. 1단식 경기는 이영은과 김종아 선수가 출발합니다. 2단식 경기 이다경과 김유진 선수가 그 흐름을 이어가겠고요. 3복식 경기 이영은, 박민주, 곽수지, 유다현 선수가 함께 뜨거운 한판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그리고 4단식 경기 박민주와 곽수지가 준비하고 있고요. 5단식까지 갈 경우에 정다나와 유다현 선수가 마지막 끝맺음을 오늘 담당하겠습니다. 게임 출발. 1매치 강타 이영은의 포핸드 전환, 김종화 백핸드.
어,
이영은 템포 빠르게 올라갑니다. 자, 네트 백핸드 대결. 자, 한 점차. 강타! 한 점차. 자, 시원하게 밀어. 뜬공 처리. 이영은 망치로 내려. 뜬공 처리. 이영은 망치로 내려. 다시 포사이드 공이야. 휘어가는 서비스. 이영은은 다시 포사이드 좀 버려야 되겠습니다.
네.
서비스 득점. 뜬공 처리 어김없이 세 번째 공격. 4차 시도
아하.
3구 3구. 좋은 김유진 이번에 리시브. 이다경 3구. 좋은 김유진 이번에 리시브. 이다경 3구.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서비스 매섭게 몰아쳐봤던 김유진이었고 이번에도 강타!
찬스를 잘 만들어냅니다.
강타! 시원하게 때려봅니다. 시원하게 때려봅니다. 차분하게 대응하고 있는 양 선수. 빨리 다가서요. 자, 지금 비틀어 이다경 받아냅니다.
좋아요.
김유진 접근전 초동대처 잘해냈습니다.
좋았어요.
뜬공 처리. 그런데 이 대현의 서비스 3구 곽수 서비스 9대5 서비스까지. 이번 공격
네.
이번 공격
네. 기다려줬고요.
예.
이제 상대가 조금 더 변칙적으로 빠르게 오는 볼을 이제 한 개, 두 개 커버하면서
짧은 서비스 3구 기습적으로 곽수지가 4구 보냅니다. 이영은 그리고 박민주. 이영은 그리고 박민주 서비스 포인트로 두 점을 가져간.
좋아요.
엉켰어요.
코스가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아, 더 큰 기록을 세울 수 있겠습니다.
마무리 유다현이 한 번 걸어. 유다현 바나나 플릭 득점 주요합니다. 직선타 득점 이영은 받아줍니다. 곽수지 그리고 곽수지 유다현 밀어붙이.
서브죠.
자, 이번엔 예. 3게임 출발. 백핸드 득점을 챙겨갑니다.
11,
짧게 3구 위치 이동 빈틈 맞춰서 승리를 했습니다.
빈틈공.
과연 4매치도 승리를 할 수 있을지. 짧은 서비스 박민주 백핸드 다시 다시 3구 부드럽게 코스 직선으로 내리. 자, 기습 다시 힘있게 3번 4번 발 빠른 대처 발 빠르게 찬스 빗나갑니다. 찬스 빗나갑니다.
6,
매치 포인트 3구 자신있게 박민주가 쏩니다. 3구 자신있게 박민주가 쏩니다. 하지만 이 공은 네트에 걸리면서 살아나면서 그리고 조금 전 2점 차의 상황에서 아쉽게 박민주의 공이 라켓 닿지 않았고 오늘 우승은 수원이 가져가게 됩니다.
11, 6.
아, 그래도 박민주 선수도 굉장한 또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예. 자, 그만큼 모든 선수 4단식 경기를 승리로 이 추계 대회에서 우승을 하게 됐고요.
네.